삐삐님은 진도가 너무 낮. 근데 여기 노멀이에요. 근데 저도 약간 영상 보긴 했는데 제가 그때 첫 주 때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3가는 자아가 없어요. 왜냐면 내가 지금 자아가 없어.
먹으면 좋긴 해요.
처음에 뒤로 빠지고.
아, 씨발.
아, 뭐야.
맞다. 손 올리면은
자신감.
그럼 왼쪽.
왼쪽 왼쪽.
아,
순망님 어디 찍어?
빨강이요.
즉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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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.
한 번 더.
스페이스 준비.
네, 스페 준비.
페이스 아끼고.
응. 졸라 뭐라는지 1도 모르겠다. 이거 그거다. 한 번 더 하는 거.
뒤로 딱 붙어요. 뒤로 딱 붙어요. 막 어디가?
<laughs> 약간 그 뭐지, 돌돌이랑 그거는 외웠는데 저 그냥 긋는 거 있죠. 그 직사각형 모양 긋는 거 패턴을 아직 모르겠어. 저 뭔지 암. 여기 갔다가 아, 여기 아니, 야 미안. 야 시형 써라. <laughs>
자,
<laughs> 자신만만하게 다 뭔지 했는데.
나 이건지 암 이러면서.
아직 자아를 가질 때가 아닌가 봐. 스페이스바. 나 알아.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. 여기 가고 어라 여기 <laughs> 힐 먹을래? 이번에야말로 여기 여기 가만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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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.
66.
응? 가도 돼?
파도를 한번 피해야죠.
아, 이거 빨간 거 뒤 안전.
아이고. <laughs> 멀리서도 못 봤네. 엑사.
X. 나 그냥 굴러다니는 낙엽이 나보다 더 도움될 듯.
능지, 능지. 대각선 두 번.
응지.
한 번 더. 1파티 성보 한 번씩만 써주세요.
네.
강화.
모임.
잠깐만요. 뒤에서 딜, 뒤에서 딜, 뒤에서 딜 끝났어요. 뒤에서 딜.
나 아직 10% 바본데 깨버리면 <laughs> 어떡하냐. 나 다른 캐릭터?
필경 파트 갈 수 있겠군.
안 될걸? 안 돼! 안 돼! 더 경험치 팟 한 3번 다 갔다가. 나도 경험치 팟 갈 거임. 재밌어! 자, 이번 거 저 브리핑 해볼래요. 저 잘함, 이제. 봐봐. 처음에 쿵 찍을 거예요. 앞에 조심.
이거 케어해주는 거. 앞에 안전. 이거 강화 패턴인데 이거 비니까 옆 찍고 찍고 여기 가고 다음 거 패턴 보고 이건 돌돌이야. 이건 돌돌임. 그 다음에 이제 나오자마자 위아래로, 그러니까 앞뒤로 긁을 거임.
거기서 안전지대는?
고정이야. 안전지대는 알바노? 옆이요?
<laughs>
돌돌이야. 돌돌이. 이거는 뽀개져요. 뽀개지면은 멀리서 딜하고 아, 하나 박아. 이거 개 같은 거. 다 하고 쿵 하고 나오면 조심해야 해. 나오면 조심해야 돼. 그다음 이제는 일반이에요. 이건 뒤에요. 옆구리. 이거 쿵 하면 스페이스바 안 보여요, 저.
이건요?
좆됐음.
<laughs>
이거 니나브.
니나 먼저 쓰게요? 오케이.
아닌가? 아닌가?
빨강 앞으로 갔다가 밖으로.
질 좆된 거. 좆된 거. 좆된 거.
아, 나도 저렇게 브리핑하는 거 아니야?
능지.
대각선 큰일 났다.
이거 사주런가 두두두두두두두.
<laughs>
두두두두 개웃기네.
왜 나는 이렇게밖에 브리핑이 안 될까? 방구뽕!
좀 더 직관적이게 설명해 준다. 아니야.
뭐라고?
완전 잠깐만. 뭔 말인지 알겠긴 한데.
왜? 응.
<laughs> 너무 웃겨.
줄 이거 하고 밀렸어요.
돌돌이!
휴.
방구뽕!
<laughs>
<laughs> 스페 대기. 바다 안 보임.
헤드 12.
똥 12시 갈까요?
바다 안 보여.
네.
죽어버릴 거임. <laughs> 강화. 좆된 거. 나 몰라. 몰라,
아, 초록색.
찍.
시정.
넘어갔어요. 집중.
좆된 거 사주로 두두두두두두두.
파도.
오케이. 오케이.
재밌어. 케어해주세요. 방귀뿡. 돌돌이에요. 강화 이제.
능지. 이리 빠져요.
문 열어주고.
이리 빠져요. 보이지 않아, 아무것도. 미리 빠져야 딜각 나와요. 부르르 경명기를 씹으면서 딜해요. 두 줄. 날개 안전. 붙어요. 상관이 이제 한 70% 숙련된 듯?